사도행전 16장 31절에 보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와 너희 가족이 구원을 받으리라 그랬단 말이에요. 우리 가족을 구원하게 생겼는데 혹 가족이 한 자리에 있지 아니하고 연례 또 멀리 떨어져 있어서 연락할 길이 없을 때 인근 교회와의 내 가족을 연락시켜준다. 뭐 이게 통계적으로 보면 참 상당히 가족관계가 뭐 많을 거예요. 그러면 얼마나 그 귀한 일인지 모르겠단 말이에요. 예, 이런 착상을 하게 하시니도 하나님인 줄 알아요. 하나님께서 이거 시작을 하셨는데 이 일을 가령 어떤 단체라든 어떤 유지들 그렇게 폭을 좁게 말고 우리 전국 교회가 합심하면 이건 정말 큰일이란 말이에요. 1907년 부흥운동이 다시 일으키자 그 한 사람이 나서서 말을 잘하고 해서 나보니까 이런 실제적으로 널려있는 가족들 이렇게 구원하자는 운동이 전국적으로 일어나면 이거야말로 실제적 아니에요. 내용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 거로 여기에 우리 한국 교회 모든 교역자들도 하보기만 하면 정말 큰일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크게 실제적으로 되는 실효 있는 역사가 되리라고 믿습니다.